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마지막 오십삼 절에서 팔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에서 팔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이월 한 달 여러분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은혜가 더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임하고, 주님이 주시는 위로가 임하고, 주님이 주시는 소망이 가득하고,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 가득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이러한 좋은 은혜뿐만 아니라 저는 여러분의 삶 속에 주님 안에서 누리는 참된 자유가 있는 그러한 한 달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소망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이월달 교회 벽걸이 달력에 보면 믿음의 십자가라고 하는 제목이 붙어 있고 거기 아래 갈라디아서 삼 장에 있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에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우리가 믿음의 때, 믿음의 역사가 우리에게 임하기 전에는 우리가 율법의 속박 아래 갇혀 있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믿음의 때를 맞이하여 율법의 속박으로부터, 매임바로부터 벗어나는 은혜를 누리게 됐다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여러분을 속박하고 있는 것이 그 무엇이 됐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놓인 바 되고 풀린 바 되고 자유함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행하게 생각하고 느끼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물론 외부적인 환경과 조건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여건과 상황과 혹은 우리가 만나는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 외부적인 요인 때문에 우리가 불행을 느끼는 때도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우리가 불행하게 느끼고 생각하게 되는 이유 가운데 하나는 내부적인 어떤 것이 우리를 사로잡아서 우리를 벗어나지 못하게 하고 그 감옥에 가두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함을 느끼지 못하고 평안을 느끼지 못하고 행복을 느끼지 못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종노릇하는 데서 자유함을 얻고 매임바 된 것에서 풀리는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은 우리에게 참 자유를 가르쳐주는 게 우리 기독교 신앙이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자유함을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속박으로부터 자유케 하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탄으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죄로부터, 율법의 그 속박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고요. 때로는 우리가 여러 가지 원망과 미움과 저주와 상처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묶고 있는 것으로부터 풀려지는 은혜의 역사가 이 한 달 동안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한 사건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실 때 전날 감람산에서 조용한 시간을 가지신 다음에 다음날 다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계신 그때 일련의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몰려들게 됩니다. 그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는 그 시간을 훼방하는 한 무리가 등장을 하게 되지요. 그들이 한 여인을 앞세우고 예수님 앞에 몰려들더니 그 여인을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많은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 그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뭐라고 질문을 던지고 있냐면, 선생님이요, 여기 한 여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우리에게 붙잡힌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모세의 율법에는 이런 여자를 돌로 쳐서 죽이라고 되어 있는데 당신은 우리에게 어떤 지침, 가르침을 주겠습니까? 하는 그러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여기에도 무언가에 붙잡혀 살아가는 두 사람, 두 부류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한 부류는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을 저주하고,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사람입니다. 그들이 사로잡혀 있는 그들의 속박은 다른 게 아니라 자기의라고 하는 속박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앞에 있는 죄인은 마땅히 벌을 받아야 되고, 마땅히 저주를 받아야 되고, 마땅히 정죄를 받아야 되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나오는 사람입니다. 또 다른 부류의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 사람은 죄의 속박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입니다. 죄의 사슬에 묶여있는 한 여인이 여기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것을 딜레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우스운 얘기 가운데 그런 얘기가 있어요. 고슴도치 두 마리가 겨울에 들판에 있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고민하다가 서로 안으면 따뜻할 것 같아서 서로 안았다는 거예요. 근데 안으려고 그러니 서로 가시가 있어서 힘든 거예요. 앉자니 가시에 찔리고 안 앉자니 춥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것을 우리는 딜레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여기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다 이렇게 그들을 설명합니다. 그들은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걸어넘기 위해서 지금까지 애썼던 사람이었어요. 어떻게든지 예수를 고발하려고 그랬고요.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죽이고자 시도했던 사람들이 바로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번번이 그들이 지금까지 실패를 했고, 그들이 또 하나의 계략, 계책을 꾸미고 예수님 앞에 나온 거지요. 여러분, 그들의 간교함을 가지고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질문에는 이렇게 대답을 해도 걸리게 돼 있고 저렇게 대답을 해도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돌로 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면 모세의 율법을 범하는 율법의 범법자가 되는 것이고, 이것은 유대인으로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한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였습니다. 반면에 돌로 쳐라 이렇게 말하면 그것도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예수님이 어떤 가르침을 주셨습니까? 사랑의 가르침, 용서의 가르침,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포용하고 하나 되는 가르침을 주셨는데 그분이 돌로 쳐서 죽이라 라고 하는 것은 그분이 지금까지 가르친 가르침에 위반될 뿐만 아니라 더 심각한 문제는 정치적인 데 있습니다. 당시 팔레스틴 땅은 로마의 속박 아래 있었던 땅이잖아요. 여러분, 그 땅에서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은 로마의 통치자에게 있었습니다. 로마의 통치자의 허락 없이 사람을 죽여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상당히 심각한 로마법에 대한 도전이 되는 거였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위기의 딜레마 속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아무 대답을 하지 않으십니다. 고개를 숙이시고 몸을 굽혀서 땅에 글을 쓰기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이 어떤 글을 쓰셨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성경에서 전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글을 쓰십니다. 사람들은 멈추질 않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공격을 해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했다, 묻기를 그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다그쳐 묻습니다. 자, 그때 예수님께서 드디어 일어나셔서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 저 여인을 돌로 쳐라. 너희 중에 죄가 없는 자가 그 사람으로 하여금 저 여인을 돌로 치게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의 서기관 바리새인들 같으면 아마 그렇게 생각했어요. 나는 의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에요. 평소에 그들은 율법을 잘 지키는 의인들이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을 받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마땅히 그래야 됐을 거예요. 그들이 먼저 돌을 들든지 자기가 생각하기에 의롭다고 생각하는 그 옆에 있는 바리새인을 향해서 당신이 먼저 돌을 들라고 말했어야 마땅할 겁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돌을 들지 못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 앞에 자기 자신이 얼마나 별 볼 일 없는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자기 자신도 그렇고 그럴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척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척, 의로운 척, 때로는 잘난 척, 믿음이 좋은 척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척을 많이 하고 때로 우리는 내 자신이 그러다 보니 착각해서 의롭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보다 더 낫다고 자기 자신을 그렇게 평가하곤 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합니다. 저 사람은 어떻다. 저 사람은 뭐가 부족하다. 저 사람은 뭐가 잘못되어 있다. 우리는 자꾸 다른 사람을 판단하곤 합니다. 여러분, 성 프랜시스와 관련된 유명한 일화가 있잖아요. 그의 제자가 프랜시스에게 물었어요. 당신은 당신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랬더니 말합니다. 나는 세상에서 가장 악한 사람입니다. 그랬더니 제자가 말해요. 아니, 당신은 세상 모든 사람이 당신을 성인이라고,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사람이라고 말하는데 당신이 스스로를 악한 사람이라고 말하면 저 세상에서 살인자, 도둑질하는 자, 세상에서 나쁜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랬더니 프랜시스가 그런 대답을 했다 그랬죠. 그것은 자네가 잘 몰라서 하는 말이네. 만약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들이 받았다면 그들은 나보다 훨씬 더 훌륭하고 좋은 사람들이 되었을 걸세. 자네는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사는지 모르네. 세상 사람은 그를 의롭다고 생각했습니다. 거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자신은 자신이 얼마나 추하고 더러운지, 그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게 임하는지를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죄성을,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의 부족함을 정말 알고 있습니까? 혹시 나는 의롭다 그렇게 착각하면서 살아가는 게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참된 자유는 어디에서 옵니까? 참된 자유는요, 사랑에서 옵니다. 사람들이 다 떠났습니다. 거기에 한 여인이 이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그 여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수치심, 부끄러움, 자신의 죄된 모습에 대한 그런 모멸감, 자기 자신에 대한 미움, 아마 그의 마음, 몸이 다 망가져 있었을 겁니다.
지금 그 사람들에게 끌려오면서 아마 옷 매무새도 다 흐트러졌을 거고요. 그 머리채도 아마 다 흐트러져 있을 거고요. 몸만 망가진 게 아니라 그녀의 마음도, 그녀의 생각도, 그녀의 정신도 다 망가져 버리고 말았을 겁니다. 그런데 그 여인에게 예수님이 물으시죠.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다 어딨냐? 너를 정죄하던 사람들이 어딨냐? 너의 지난 삶, 너의 죄악, 너의 추함, 너의 부족함, 너의 연약함, 그것을 고발하고 그것을 지적하고 그것을 정죄하던 사람들이 어디 있냐 물으십니다. 그 여인이 주위를 둘러봤겠지요. 없습니다. 예수님 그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이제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다시는 죄의 멍에 사로잡혀 살지 말라는 겁니다. 가서 새 출발하라는 겁니다. 이제부터 다시 시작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여인은 지금 비참한 가운데 빠져있는 여인입니다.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 모멸감과 멸시당한 그러한 비참한 마음과 그리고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죄책감 가운데 빠져 고통당하고 있는 여인에게 주님은 그 죄의 무거운 짐에서 그 여인을 자유하게 해 주십니다. 어떻게 해요? 주의 사랑과 용서로 그 여인을 자유케 해 주십니다. 아, 한 시인이 있었어요. 자기 친구와 함께 한 정원에 이렇게 산책을 하고 있었어요. 거기에 꽃들이 많이 피어 있었어요. 그 친구가 그 시인에게 이렇게 물었대요. 자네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렇게 질문을 했다 그래요. 한참 이렇게 계속 그 정원을 산책하다가 아름다운 꽃 앞에 서서 그 질문을 받았던 시인 친구가 자기 친구에게 대답을 합니다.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이 꽃과 태양과의 관계와 같다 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꽃은 태양 없, 태양빛이 없으면 시들어서 죽고 말 건데 태양빛이 없다면 이 꽃은 살 수가 없고 꽃을 피울 수도 없지 않나. 나도 나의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없이는 영원히 죽고 말 걸세.
여러분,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게 뭡니까? 예수님의 사랑이고 예수님의 은혜입니다. 그 사랑과 은혜가 우리를 자유하게 합니다. 내가 무언가 된 것처럼 착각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자기의, 미움, 시기, 정죄, 저주, 이러한 죄악의 사슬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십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죄와 죄책감과 내 자신에 대한 실망과 내가 받은 상처로부터 나를 자유하게 하십니다. 저는 이 여인이 만났던 그 예수님을 여러분도 만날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이 영적인 그리고 마음의 그리고 여러분의 삶에 참된 자유, 참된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이 여러분과 가득 가득 함께하는 이월 한 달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앞에 놓고 그 여인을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으며 예수님을 고발할 구실을 찾는 이들에게 자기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 그 죄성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또한 주님은 수치심과 그가 지은 죄 때문에 그 사슬에 갇혀서 벗어날 수 없는 한 여인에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그 여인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 있는 것이 우리가 영적으로 참 자유를 얻는 길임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건지시고 살리시고 회복하시고 우리를 다시 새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참 생명이 되시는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이월 한 달은 그 주님 안에서 누리는 영적인 참된 자유와 기쁨과 평안을 우리 모두가 충만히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혹시 나도 모르는 지난날의 상처든지 나도 모르는 내 마음속의 미움이든지 어떤 감정이든지 아니면 죄악의 사슬에 내가 갇혀 있다면 그 사슬로부터 벗어나 참된 자유함을 얻는, 그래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용서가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를 우리의 삶에 매일매일 경험하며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긴 연휴를 보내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출타 중인 성도들, 이제 마지막 시간 저희들이 가정에 돌아올 때도 하나님 동행해 주시고 그 발걸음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서 저들이 다시 한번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일들을 더 충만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주의 사랑을 믿고 기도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심을 믿고 기도하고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믿으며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이 기도가 하늘의 보좌에 상달되고 주님이 받으시고 응답하시는 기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오늘도 우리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나에게 하시고 하나님 다시 한번 기뻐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주님 붙잡게 하시고 주의 그 간증하시는 주님 하나님 주님의 감사하게 하시고.